쓸모 있는 알트코인이 나올 확률은 돼지가 하늘을 날 확률과 비슷하다라는 말을 제가 책에 썼거든요. 알트코인이 쓸모 있을 가능성은 돼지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보다 확률이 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틀린 거를 이번에 인정을 합니다. 확실히 알트코인에는 이제 신민철 작가님과 제가 이제 확실히 의견이 좀 다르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저라면 이걸 믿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올해 알트코인 한 게 없거든요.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네, 요 신간이 나왔죠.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년. 근데 여기는 알트코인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홍보 아니고요. 자, 일단 신민철 작가님이 주장하시는 말씀이 있으실 거고, 알트코인으로 비트코인으로 본 거를 족족 말아먹고 작년 책도 타이밍이 안 좋게 나온 이제 강원국의 의견이 좀 있겠습니다. 신민철의 의견 대 강원국의 의견, 아주 세기의 배틀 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제가 너무 미쳐내가지고요. 자, 여기 이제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에 알트코인 얘기도 나옵니다. 이분 말씀은 유동성이 시원하게 안 풀리고 관세 불확실성이 있었다. 그래서 알트코인 시즌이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근데 그는 9월, 10월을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적용하는 중요한 시기다라고 보고 계십니다. 일단 비트코인 사이클 후반에 진입을 했고요. 그 얘기는 지난 영상을 보시면 되고, 금리 인하 효과가 드러날 것이다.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만 하다가 다른 알트코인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도 좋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알트코인 장은 언제 오는가? 일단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1단계, 일단 비트코인 전고점을 돌파해야 됩니다. 얘가 그 몇 번 실패를 하다가 7월 11일 요때 돌파를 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8월 13일까지 오르다가 한 달 동안 오르다가 한 달 동안 고점을 지키다가 지금 좀 조정을 받고 있죠. 과거 패턴을 보면은 이 첫 큰 조정이 마무리 시점에 알트코인 장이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 8월 13일부터 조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 여기 전 고점이었던 11만 불을 밑으로 깼습니다. 120선도 무너졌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첫 큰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고점 대비 지금 한 10% 이상 빠졌으니까요. 자, 왜냐하면 전고점 돌파를 하고 그럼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고 언론도 주목을 하고 새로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달려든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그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들어왔다가 그 후에는 슬슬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다. 참고로 7월부터 벌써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은 구글 트렌드 등에서 코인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했다라는 거를 보지 못했습니다. 트럼프 대선 때 관심이 훨씬 더 높았어요. 지금보다. 자, 그리고 2단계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합니다. 최소 고점 대비 5% 이상 하락해야 되고요. 추세를 이탈해야 되는데 최근 추세가 이렇다가 지금 이렇게 간 거기 때문에 추세 이탈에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월엔 얘가 6월 말에 65%까지 찍었다가 지금 58%까지 내려왔거든요. 참고로 dominance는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그래서 7월부터 alt가 비트보다 월등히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대형 alt들은 비트를 이미 능가했습니다. 최근 60일 동안에 비트코인이 달랑 1.6% 올랐거든요. 참고로 제가 이거를 찍는 날이 8월 30일입니다. 8월 30일. 근데 이더리움은 78% 올랐지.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 있잖아요. 뭐 리플이라든지 BNB, 솔라나, 저기 뭐 도지코인, 뭐 트론, 카다노, 그 체인링크, 얘네들이 전부 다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오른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보다 덜 오른 코인들은 스테이블 코인밖에 없습니다. 뭐 테더라든지 USDC라든지 USDE라든지 이런 것들. 나머지 코인들은 다 비트코인을 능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민철 작가님은 이런 식으로 대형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능가하면은 조만간 중형 알트코인들이 온다, 얘네들이 움직인다라고 하셨는데, 아직까지는 그 크로노스와 OKB 얘네들만 좀 많이 움직였고요. 나머지 중형 알트코인들은 잠잠하기 때문에 9월이나 10월부터 오는 반등장에서 얘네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3단계는 알트코인 불장이 본격화된다라는 건데요. 자, 일단은 이제 비트코인이 고점을 한번 찍고 좀 주춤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제 확 올라가지고 dominance가 빠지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중형 알트코인으로 이제 모멘텀이 넘어갔다가 나중에는 완전히 파티, 모든 알트코인이 다 올라, 알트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폭발하는 거, 이런 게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1단계, 2단계는 진행 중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제 과거 패턴을 미루어 봐가지고 그러면 3단계가 한 4분기부터 터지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1, 2단계에서 말씀하시는 준비 작업은 이미 어느 정도 끝난 것 같거든요. 그리고 코인 계절성을 봐도 9월까지 비실거리는 게 정석이거든요. 그리고 4분기에 터질 가능성이 아무래도 좀 크겠죠. 대형 알트코인에서 중소형으로 이동을 필요하다. 어느 정도는 여기도 돈을 넣어야 된다라고 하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빵 터진 애들은 팔아가지고 이익을 실현하고 다른 코인으로 들어가는 것이 낫다라는 것이 신민철 작가님의 주장이십니다. 자, 4단계도 있죠. 물론 언젠가 이 파티도 끝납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늦게 시작해가지고 좀 더 늦게 끝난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고요. 기관 참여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 시즌이 옛날에는 3, 4개월 만에 끝났는데 지금은 6개월, 9개월에 걸쳐가지고 좀 길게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이게 내년 1, 2분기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낙관론은 금물이다 이겁니다. 왜냐면 언젠가는 알트코인 시즌이 반드시 끝난다라는 거고요. 이번에 다르다는 이번에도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제가 딴지를 좀 놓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신민철 작가님의 의견이셨고요. 참고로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올해 알트코인 얘기를 해가지고 맞은 게 거의 없습니다. 저라면은 신민철을 믿겠으나 그래도 저는 제 할 말을 하겠습니다. 왜냐? 내 채널이거든. 자, 일단 첫 번째 딴지는요. 모든 코인이 다 오르는 그런 난잡한 알트코인장이 다시 올 수가 있는가라는 게 제 의문입니다. 2017년에는 ICO라는 게 있었어요. 그 뜬금없는 프로젝트들이 전부 다 코인을 찍어가지고 코인을 사람들한테 팔고 이더리움을 받는 ICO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21년에는 DeFi, Decentralized Finance, 탈중앙 금융, NFT, 이것이 세상을 바꿀 것이야! 이런 게 막 떠돌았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모든 것은 실체 없는 꿈팔이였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모든 것이 꿈팔이고 환상이고 미래였기 때문에 모든 코인이 공평하게 다 올랐습니다. 심지어 자기네들이 실체가 없는 꿈팔이라는 걸 인정해버린 너무 정직한 밈코인까지도 수직 상승했습니다. 왜냐면은 뭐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가 본인들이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뭐 블록체인을 통해가지고 뭐 금융을 혁신하고 있단 거 없거든요. 그냥 밈코인들이거든요. 얘네들은 너무 정직한 거예요. 아, 우리는 뭐 꿈팔이 아니야. 그냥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까지 같이 올랐습니다. 근데 지금 세상이 좀 바뀌었죠. 스테이블 코인 시대가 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슬슬 꿈팔이가 아닌 진짜 효용이 있고 돈까지 버는, 헉, 이 코인 애들이 돈을 번다고? 헉, 이런 코인들이 실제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더리움, 트론, 얘네들 돈 많이 벌거든요. 그 주식도 꿈팔이가 큰 요소이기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돈 버는 놈들만 오르는 거 아시죠? 그쵸? 이제 개잡주 같은 경우는 수익이 아예 없으면은 환타지로 어느 정도 좀 오르기는 하지만 결국은 박살나는데, 우량주들은 실제로 돈을 벌고 그 버는 돈을 계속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17년, 21년은요. 꿈팔이 부부 사기단이 맞았고요, 사실. 근데 25년 스테이블 코인, 이거는 진짜로 세상을 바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 규모도 지금 이제 24년 1월 1200억 달러에서 지금 2400억 불, 1년 반 만에 더블이 되었고요. 정말 무시무시한 속도로 진짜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꿈팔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건 딴지가 아니야. 그럼 이 질문을 하시겠죠. 꿈팔이 아닌 코인은 도대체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요. 현재 21년 전고점보다 높은 알트코인들이 딱 5개 있거든요. 이더리움, BNB, 트론, 리오, OKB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이더리움과 트론은 지금 당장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요. 가스비를 많이 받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엄청 커지면서 그들이 벌고 있는 그 돈, 지금도 벌써 돈을 벌고 있는데 그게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할 겁니다. 아무래도 이더리움이 미래가 좀 더 좋기는 하죠. 왜냐하면은 USDC 쪽에 붙어 있고 트론은 그 미국과 유럽에서 박해를 받는 USDT 쪽에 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엄청 커지면은 USDC만 커질 것 같지는 않고 테더도 아마 같이 커질 거거든요. 근데 테더는 지금 이더리움과 트론이 양분을 하고 있고 USDC 쪽은 이더리움이 혼자 거의 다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 둘이 엄청나게 커질 거고요. 트론은 USDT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성장성은 좀 떨어지지만 그 대신에 시가총액이 이더리움의 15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더리움은 성장 코인, 트론은 가치 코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거래소 코인들은요.
거래소를 운영하면서 실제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나잖아요. 그 수익의 일부를 가지고 자기네들이 거래소에서 발행한 코인을 사가지고 소각시킵니다. 한마디로 자사주 매입과 비슷한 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바이낸스 코인인 BNB, 비트파이낸스 코인인 레오, 그리고 OKX의 코인인 OKB 같은 경우는 계속 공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죠. 특히 붙어있는 모기업이 돈을 엄청나게 벌잖아요. 거래소를 하면서. 네, 그래서 BNB, 레오, OKB 얘네들은 실제로 돈을 버는 회사의 코인이고 공급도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21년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여기서 딴지를 하나 걸어야 되는데 신 작가님은 가장 강력한 트렌드를 가진 세 섹터를 AI, RWA, 밈코인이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제가 동의를 전혀 못하겠습니다. 일단 AI 코인은 전 꾸팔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 밈코인은 원래 쓸모가 없고요. 그리고 RWA가 이 세 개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그럴듯하기는 하지만 제가 이제 리서치해본 결과로는 아직은 RWA 시장이 너무너무 작고, 그리고 이게 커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지금 블랙록이나 이런 기관들이 노력을 한다는 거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근데 제도상 그리고 규모상 이게 커질 시장은 맞기는 맞는데 지금은 아직 너무 미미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는 꾸파리가 맞고 스테이블 코인 이미 진행 중이기 때문에 꾸파리가 아닙니다. 특이하게 책에서는 당장 지금 돈이 되고 폭발적 성장이 그 기정사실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 코인 얘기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거래소 코인 얘기도 참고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AI, RWA, 밈코인은 동의하지 않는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그런 코인들이 결국은 대박을 이룰 것이다라는 게 제 주장이고요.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라면 신민철을 믿겠습니다. 이더리움 향후 10에서 15년 동안의 최대 매크로 트레이드라고 톰 리가 최근에 말하고 다니고 있죠. 자, 그러나 이번은 다르다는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냥 작가님 말씀하신 대로 과거가 되풀이될 가능성, 한마디로 2026년에 유동성 폭탄 같은 것이 와가지고 좋은 코인 나쁜 코인 상관없이 버블 alt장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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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는 그런 장이 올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래도 저는 멀쩡한 알트코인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I와 열심히 연구 중이고요. 예를 들면 저는 이더리움이나 트론 같은 코인은 멀쩡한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알트코인을 할 때는 가격이 먼저이죠. 제가 어떤 코인을 멀쩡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그 가격이 빠지면은 저는 그냥 손절을 할 것이고 쓰레기 알트코인이 오르면은 그냥 추세 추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펀더멘탈을 제가 이제 좀 보기는 볼 건데 그래도 가격이 먼저다 이런 얘기죠. 자, 요약 신민철 대 강환국. 그 지난 영상 비트코인 의견은 대부분 비슷했습니다. 알트코인 의견은 확실히 좀 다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저라면은 신민철을 믿겠습니다. 네, 그분은 훌륭하신 분이고 저는 올해 알트코인으로 된 게 별로 없거든요. 자, 일단 4분기에 비트코인, 알트코인 둘 다 크게 오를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는 둘 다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래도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왜냐면 그때까지 유동성 폭탄이 터질 것인가 글쎄 잘 모르겠다. 그러나 계절성은 우리 편 뭐 이런 거죠.
신민철 작가님은 조만간 모든 알트코인이 다 오르는 3단계가 온다라고 하시고, 저는 쓸모 있는 코인 위주 선택적 상승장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주장이고요. 그 신민철 작가님은 AI, RWA 밈코인이 가장 강력한 트렌드라고 하시고, 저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수익이 실제로 직접적으로 지금도 나고 있고 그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 많이 갈 것이라고 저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민철 작가님은 알트코인은 언젠가는 반드시 다 팔아야 된다라고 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치 투자가 가능한 알트코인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니까 요 밑에 게 생각이 나네요. 작년 알트코인 책에 뭐라고 썼냐 하면은 쓸모 있는 알트코인이 나올 확률은 돼지가 하늘을 날 확률과 비슷하다라는 말을 제가 책에 썼거든요. 그게 이제 심슨 가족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번스라고 이제 엄청난 부자가 계시거든요. 이분이 비서한테 무슨 농담을 던지냐 하면은, 야, 야 비서 일로 와봐. 야, 내가 대학에 가가지고 100만 불을 기부하겠어. 진짜요? 사장님 진짜 기부하신다고요? 아, 돼지가 날아다니면 내가 기부를 할 거야. 아하하, 너무 정말 재밌으십니다 사장님. 아하하 했는데 뜬금없이 돼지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호머 심슨이 돼지를 하나 날렸거든요. 그러니까 아하하 웃다가 돼지 날아가네. 사장님 기부하실 겁니까? 아니? 라는 식으로 훈훈하게 이 만화는 끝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렇게 이 만화를 생각하면서 자, 알트코인이 쓸모 있을 가능성은 돼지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보다 확률이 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틀린 거를 이번에 인정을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알트코인들은 절대로 쓸모 없는 것이 아니고 돈도 왕창 벌고 더 많은 돈을 벌 것은 기정사실이거든요. 자, 그래서 확실히 알트코인에는 이제 신민철 작가님과 제가 이제 확실히 의견이 좀 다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저라면 이걸 믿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올해 알트코인 쪽에 한 게 없거든요. 이제 두 개의 아이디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게 더 그럴듯한지, 어떤 논리가 맞는 것 같은지 솔직히 또 모르는 거거든요. 이제 제가 올해는 죽을 썼지만 이제부터는 제가 맞고 이 책인 내용이 틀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다 확률이라는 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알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생각하실 게 굉장히 많아졌을 거고요. 저라면 9월에 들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9월이 워낙 알트코인이 쥐약이거든요. 근데 10월부터 그 바나나 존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쫙 우상향하는 거, 네, 모르는 겁니다. 그 유익한 영상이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